1차 접종 맞고 나서 한 달 만에 2차 접종을 맞은 나. 아스트라젠 정말 알다가도 모를 것 같습니다. 일단 이게 부작용일까요? 새벽에 굉장히 구토를 많이 하게 되네요. 다행히 뭐 열이 나오고 뭐 오한이 느껴진다 이런 증상은 없습니다. 여튼 4주, 원래는 8주 이후에 맞아야 되는데 역시 너무 빠른 시기에 맞아서 그런지 약간의 부작용이 있는 것 같습니다.
네, 오늘 소식은 그린카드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해 드리려고 합니다. 9월 15일 이후부터 자유롭게 지역 간 이동을 하려면 두 번의 접종이 끝나고 나서 병원에서 두 번 접종이 끝났다는 어떤 확인증을 저는 발급을 받았거든요. 그래서 마음 편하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오늘 아침에 기사 뉴스가 떴네요. 예, 하노이랑 호치민에서 전격적으로 이 그린카드 제도를 이제 시행하겠다고 발표를 했거든요. 이게 뭐냐면 현재 그랩 딜리버리 기사들이 갖고 다니는 바로 그 그린카드입니다. 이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웹을 다운받아서 자신의 인포메이션 정보를 다 기입하고 나면은 이렇게 자동으로 이 색깔이 분류돼서 나오게 됩니다. 이거를 지역 경계선에 있는 공안들한테 보여주면 지역 간 프리 패스가 가능해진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두 번 백신을 맞고 나면은 이 웹을 다운로드 받으셔가지고 이렇게 등록을 반드시 하시길 바랍니다. 저 같은 경우는 그저께 접종을 받았는데 아직 오늘까지도 지금 옐로우 카드로만 이렇게 한 번 접종 받은 걸로 이렇게 뜨고 있습니다. 생각보다 시간이 좀 걸린다고 하니까요. 받자마자 빨리 등록을 하시고 그린카드를 발급받을 수 있기를 저는 바라고 있습니다. 아직 명확하게 9월 15일 이후에 어떻게 봉쇄가 단계별로 완화될지는 그 누구도 알 수는 없지만요. 현재 돌아가는 분위기로 봐서는 아무래도 7군 지역은 확실히 어느 정도 단계적으로 완화가 될 거라고 예상되고 있습니다. 일예로 오늘부터 또 공문이 나왔는데요. 그랩 배달이 일전에는 저녁 6시까지로 돼 있었지만 오늘부터는 저녁 8시까지 연장이 됐고요. 그리고 일부 허가가 안 났던 식당들 배달 영업 사업을 할 수 없게 돼 있었던데 이제는 그 업장들도 모두 다 오픈해가지고 배달 사업이 가능하게 되었답니다. 근데 물론 이게 지역별로 모든 지역이 그런지는 알 수는 없습니다. 하지만 이 7군 지역은 현재는 그렇게 단계가 완화됐답니다.
부디 좋은 소식이 전해지기를 저는 기대하고요. 그리고 저는 8주 아스트라제네카 접종 후 8주 후에 맞는 게 아무래도 항체 상성이 좋다고 하였지만 어쩔 수 없게 저는 4주밖에 안 지났지만 이렇게 접종 2차를 맞게 되었답니다. 역시 그러고 나니까 약간의 이게 부작용일까요? 새벽 내내 구토가 심하고 상당히 좀 몸이 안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렇지만 심하게 열이 나던가 이런 현상은 없네요. 많은 분들이 베트남에서 거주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게 어떤 치료나 예방 목적이 아닌 거주를 위해서 어쩔 수 없게 맞는 경우가 다반사거든요. 현재 베트남에서 중국산 시노팜 굉장히 많은 재고량을 보유하고 있고요. 많은 지역 주민들이 받기를 거부하는 사태가 많이 발생하고 있어서 재고는 계속 쌓여가고 있답니다. 하지만 아직까지 1차 접종도 안 맞은 시민들에게 이 접종 권고를 내리고 있지만 1차 접종에 투약될 이 백신들이 거의 시노팜이다 보니까 아직도 망설이시는 분이 상당히 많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 그린카드 제도를 만든 것 같습니다. 그린카드 이걸 못 받게 되면은 앞으로 바깥 외출이나 어떤 사회로 돌아가기가 굉장히 힘든 상황이 나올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어떤 중국산이나 더 안 좋은 상황에 있다 하더라도 맞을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. 참 안타까운 현실이지만요. 그래도 이게 방법이 이거밖에 없으니까 많은 시민들이 아마 동참할 것 같습니다.
아무래도 어제 백신 맞고 와서 괜히 혼자 기분 들떠가지고 너무 야무지게 먹은 것 같습니다. 어제 뭘 먹었냐고요? 바로 요놈들을 먹었습니다.
동맥경화의 주범, 콜레스테롤 다량 함유, 통살새우가스. 오늘 백신 2번 맞은 기념으로 이 녀석과 함께 하려 합니다. 아름다운 밤. 형이 격하게 사랑한다. 야무지고 아주 멋지게 생긴 놈. 오늘 야무지게 다 먹어버리겠습니다. 오동통한 통살 새우가스. 이 녀석과 함께라면은 저는 외롭지 않습니다. 아, 사랑한다 새우가스. 에? 물론 지금 두 개의 새우가스는 날려 먹었지만 지금 후황을 다시 닦고 다시 기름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아까는 내가 좀 실수했어. 이게 좀 온도를 좀 맞춰놓고 해야 되는데 이제는 좀 이제 터지는 일은 없을 거예요. 일단 무사히 내가 먹기를 바라기를, 못 먹으면 오늘 방송은 없고요. 예, 저는 꼭 이 5장의 남은 새우가스를 다 먹어야 되겠어요. 예, 그럼 이따 보겠습니다.
Nice nice. 이렇게 쉴드 방패까지 들고 있으니까 기름이 이제 튀길 일은 없고요. 익을 때까지 계속 들고 있으려고. 요 안에는 저, 아우 이거 색깔 봐. 아주 그냥, 어? 야, 이 녀석들 그냥, 어? 정말 이 새우튀김은 천상의 맛입니다. 누가 그랬죠? 기름에 튀기면은 구두도 맛있다고. 정설이 맞는 것 같습니다. 튀기면 너무 맛있습니다. 아우, 겉에 바삭, 속 촉촉. 응? 굳이 소스도 필요가 없어요. 정말 맛있습니다.